여자들끼리 이런 거 먹으면 막, 막 먹어?
여자들은
어.
막 먹지.
근데 멋있는 남자 있으면 막 먹다가
막 이렇게 여자들이 막 이렇게 먹다가 음, 야, 그래서 어 그랬는데 어?
나 공유 나타났다. 공유 숟가락 받고 나, 나타나면 진짜 공유 같은 남자 딱 나타나면.
안녕하세요. 공유민상입니다.
아이
아유, 쭈꾸미 삼겹.
음, 어, 질겨. 음, 음.
양재동, 양재동 대진이요.
먹어.
근데 불을 꺼야 도깨비가 나타나잖아.
그러니까.
모든 불을 끄면.
아, 왜 이렇게 타는 것 같아? 꺼야지.
너냐?
아저씨,
날 불러낸 게 너냐고.
난 그냥 불만 껐는데요?
그래? 술 많이 드셨어요? 술 많이 드셨어요?
<laughs> 대리, 아,
대리 부르셨죠?
네.
대리 무슨 대리예요, 이거?
아, 숟가락 때립니다.
아, 진짜.
아, 숟가락 때립니다, 여러분들.
아, 그거.
선물로 드리고.
아, 그런 거예요?
예.
그래, 그 정도로 난리야 도깨비가.
요즘에 다들 남자들 다 롱코트 입잖아.
띠용 띠용.
우리 살래? 롱코트?
농구코트?
농구
푸드코트를, 푸드코트를 사야지. 농구코트를 사면 어떻게 해.
아, 그래, 야, 롱코트는 좀 아니다.
아, 뭐 어떻게라고. 농구코트, 푸드코트를 가자고.
푸드코트 걸치고 나오자.
푸드코트나 사자.
오케이.